문제가 배열의 숫자 두 개 저장 후 저장된 각각의 숫자를 모두 출력해달라고 합니다. 일단은 배열을 지금 만들었죠. 근데 자, 왜 int인지 아시겠나요? 당연히 숫자니까 그러겠죠. 그 다음 왜 이인지 아시겠나요? 두 개 저장한다 했으니까. 그리고 인덱스는 영부터 시작을 하죠. 그 다음 또 프린트를 할 때는 그냥 출력을 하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조금 표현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안 헷갈리니까. 이런 식으로. 자, 일단은 지금 여기까지 했는데 여기서 이제 문제는 뭐냐면 배열 문법을 쓸 수 없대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바꿀 수 있냐? 바로 아까 한 거 기억나시나요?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얘는 일이겠죠? 그러면 뭐다? 에이알알로 떨어진, 어, 에이알알로부터 영 걸음 떨어진 곳으로 간다. 그거죠. 참고로 그리고 이거는 영을 더하는 건데 영은 더하나 마나죠. 그래서 얘는 뭐다? 이렇게 해도 되고 그 다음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똑같습니다. 괄호도 필요 없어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조금 더 형식을 맞춰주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썼을 뿐입니다. 얘도 이렇게 써주면 끝이겠죠? 예, 이렇게. 자, 그러면 잘 나왔죠? 지금 배열 문법을 쓰지 말라고 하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실, 굳이 실무에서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배열 문법 사용하지 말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일단은 이건 만들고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건. 그래서 얘는 어쩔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만들고 이제 얘만 살짝 바꿔주는 거죠. 이렇게 값 할당하고 접근하고 이렇게.